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갓 스무 살이 된 그들이 헌팅 포차에 떴다.
와우! 에어, 그래
내 꼬시가! 내 꼬시가!
네가 누굴 꼬셔? 아이.
닥쳐 이 찌끄레기야.
뭐래, 이 비용이. 야, 너 저번 주에 뭐 여자애들한테 우리 제주도 똥돼지나 먹으러 가시자 한다며 너 삼겹살에 똥 바르려 그러는 거 에바야. 너 여자애들 잡히면 죽인대.
뭐래?
뭐래? 아이.
야, 오늘 나 그린나이트 왔는데 머플러 죽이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야,
야, 간지 작사 아니냐?
아, 뭐래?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불가 불가마 에바야. 이거 뭐야 이거? 그린라이트 올려면 이렇게 정장에다가 handkerchief 정도 딱 해야지 이게 간지지.
뭐래? 이거 망국기 에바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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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래.
야, 계속 나온다. 아우, 나 진짜.
아.
어, 꼬시가!
꺼시까?
어!
여자는 뭐니 뭐니 해도 칭찬에 약하지. 야, 칭찬 폭격기 컨셉으로 간다.
오케이, 진짜 폭격해.
아이! 후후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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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놀자!
몇 살인데 반말하세요?
나 스물한 살이야. 너 스무 살 아니야?
스물네 살이에요.
어우, 대박! 헐! 와! 빼박켄트 존예! 와! 미쳤다!
헐, 헐.
와! 아, 죄송합니다. 저는 얼마 전에 수능 본 줄. 아, 어, 눈웃음이 이뻐요.
아,
혹시 눈 성형하셨죠?
아니에요. 제 거예요.
어우, 대박! 헐! 완전 좋네. 와, 빼박켄트. 어, 근데, 어, 잠깐만. 손톱은 뭐예요?
아, 이거요? 이거 제가 했어요.
와, 대박! 나는 무슨 문지방에 쪘는 줄. 와! 아우, 미안해요. 어, 어 역시, 역시가.
어, 잘 봐.
어.
야, 나는 음악으로 꼬실 거야. 일명 엔 카운트다운 컨셉이다. 잘 봐.
야, 쉽지 않다. 가봐! Let's go! 와!
저기요.
네?
저희 남자 둘이서 왔는데 저희랑 놀 사람 음, 여기 붙어라. 음, 모두 모여라. 리리리라라라. 지갑 열어라.
어, 뭐 싫어요.
아, 진짜 너무해. 너무해.
아, 좋아!
알았어요. 생각해 볼게요.
아, 지금 시간이 없다고요. Tick tock.
아, 아, 어.
시간이 왜 날 던져. Tick tock.
아, 생각해 본다고요.
아, 지금 시간이 없다고요. Tick tock.
어, 그냥 가세요.
아, 진짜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야, 내가 럭비 선수 맡을 테니까 네가 승마 선수 맡아.
오케이. 승마. 어. 헛.
아, 저기요! 너 무슨 일 하니?
저 제과제빵이요.
와, 너 진짜 나랑 완전 잘 맞는다.
왜요? 그쪽도 빵 좋아해요?
오빠 고등학교 때 빵 셔틀이었어.
아, 학생이니?
어, 저 유학생이에요.
어, 어디 학생이네?
뉴저지요.
어, 나랑 잘 맞는다.
어, 왜 오빠도 뉴저지 유학생이에요?
아니, 오빠 개 저질이야. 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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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연예인 누구 좋아해?
저 지디 좋아해요.
어우!
너 지용이 좋아해?
어? 지용이? 오빠 아는 사이예요?
아니, 나도 팬이야, 지용이. 나 와이지 맨날 가잖아, 사오.
너 취미가 뭐니?
저 낚시하는 거 좋아해요.
오! 나랑 잘 맞는다.
어, 오빠도 낚시 좋아해요?
아니, 오빠 붕어빵 팔아. 한번 먹으러 와라. 맛있게 해줄게.
야, 오빠, 오빠 이거 할 거야. 어, 뭐야, 뭐야.
에헤이! 저기요! 우리 분위기 좋은 이 작가에 가서 사케 한잔 하실래요?
어, 좋아요.
아이씨, 뭐야.
그래, 가시죠, 그럼!
<laughs>
아이씨, 뭐야. 어, 뭐야. 야, 째려보는데? 아이씨.
뭐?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야, 미친놈 아니야. 야, 뭐야, 쟤. 어?
조멤버 송대 철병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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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대.
어우.
야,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바로 쟤 따라와, 알았어?
오케이.
픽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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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픽. 아, 홍대 철병님 안녕하세요. 우리 나가서 술 한잔 하시죠.
아, 돈으로 주세요.
호호. 아, 그러지 말고 밥이나 함께 하시죠.
쌀로 주세요.
호호.
오.
내가 아는 맛집을 많이 알고 있어요.
주소만 주세요.
역신 역신가. 아, 야, 쉽지 않아.
어우, 야, 저기요. 저 사랑해도 될까요?
사양할게요.
아, 그럼 고백해도 될까요?
고소할 거예요.
아, 이 여자가 역시나
이 새끼가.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역신가. 아우, 야, 무섭다, 무서워.
어우, 저기요. 오늘 무슨 특별한 날이어서 여기 오셨나봐요? 어, 죄송합니다.
결혼기념일이에요.
어.
어우, 저기요. 내일 뭐 하세요?
출산해요.
역시나 역신가.
어이, 뭐 하는 거야? 야, 여기 혹시 홍대 절벽냐 이거 사탕인데 이거 좀 드세요.
어, 방구 하나 드실래요?
아, 어, 뭐야, 어우.
역시나. 저기요. 저 사랑의 총알.
목표를 포착했다.
어, 살려주세요. 어, 역시나 역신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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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쫄지 마. 야, 춤으로 꼬시면 안 돼.
야, 야, 꽃이야. 어!
One, two, three, four, one, two.
Two, three, four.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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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때요? 어때요?
멋있어요.
<laughs> 같이 쳐요. 와서.
좋아요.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거? 야, 새로운 춤이야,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저게?
아,
아, 진짜. 저기요! 같이 노시죠.
아, 저 아는 언니랑 둘이 와서요.
아, 오! 어, 저희 두 명이에요.
어, 소리, 소리.
아는 언니 오시라 그래요.
소리, 소리.
괜찮아요?
아, 그럴까요?
에,
네, 같이 놀아요, 같이.
언니!
야, 야, 됐어, 됐어, 됐어?
음, 나이나.
언니, 이분들이 우리한테 같이 놀재.
용진이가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아니, 저기 그게 아니라, 아니, 어머니 뭐라는 거야, 뭐래?
영진 뭐래?
아, 왜 따라해요?
어, 뭐래?
아, 에바야!
아, 뭐래?
아, 에바라고!
아, 뭐래?
에바야!
와봐요.
에바야!
와봐요.
에바요!
어, 뭐래?
아, 어머니 왜 깡패예요? 왜 그래요?
어, 뭐래?